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육 절로 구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아멘. 해도 어, 등불도 심지어 성전도 필요가 없는 새 세상에 대한 그림을 우리가 읽고 묵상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함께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 모든 것에 빛이 되어 주셔서 해도 필요가 없고 등불도 필요가 없고 성전도 필요가 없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증거조차 필요 없는, 그렇다면 믿음도 필요 없어지는, 여러분 그러한 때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새 세상에 대한 그림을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보여주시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러한 소망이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고 그 소망을 향해 나아갈 때 낙심하지 말고 지치지 말고 이 세상 일에 넘어지지 말고 유혹에 빠지지 말고 죄에 떨어지지 말고 그 세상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인생은 어차피 해피엔딩으로 끝날 것이니 이 사실을 바라보고 서러워하지 말고 아파하지 말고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복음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 마지막 소망을 향하여서 우보천리 소걸음으로 천리 간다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성실하게 믿음으로 살아가기만 하면 된다. 어차피 우리는 어, 마지막이 좋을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믿음 안에서 오늘을 잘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이란 책의 목적인 것입니다. 그 목적을 잘 이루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늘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고 계신다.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과 신학 체계를 희망의 신학이라고 합니다. 유명한 독일의 신학자 몰트만이라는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대변하는 한 단어를 말한다라고 하면 희망의 신학이라는 것인데, 여러 가지 정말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있지만 그 몰트만이 하는 이야기도 바로 희망의 신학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침투하고 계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에게 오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오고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눈에 완전히 명명백백하게 펼쳐 보이기 전 우리 하나님을 만날 자, 하나님 나라에 있을 자로서 우리의 삶을 잘 단장하고, 여러분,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신부같이 여러분 우리의 삶을 믿음 가운데에 잘 단장해 나아가는 믿음의 역사가 늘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겠다. 그러한 삶을 이렇게 살고 나 오늘 나의 삶을 준비하는 것 자체가 복이고 그것이 능력이라는 사실을 늘 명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읽어왔던, 묵상해왔던 이 요한계시록의 이 말씀들은 반드시 성취될 겁니다. 반드시 성취될 건데 왜 반드시 성취되냐? 육 절 보실까요? 다 같이 시작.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이 말은 반드시 이루어질 일이라는 것이고 반드시 이루어질 진리라는 것입니다. 신실하다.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그대로 되어지고 어떤 일이 있어도 그대로 행하여질 때 신실하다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말은 신실하고 이 말은 참되다 라고 여러분 말하는 것은 지금까지 우리가 읽어왔고 큐티해 왔던 요한계시록의 말씀들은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고 하는 강력한 도장을 찍어주시는 건데, 왜 그렇게 되어진 것이냐면 이 모든 말씀을 우리에게 미리 알려주시고 말씀하시고 보여주시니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셨다는 것이죠. 이 일들을 보이기 위해서 천사를 보내셨고 하늘을 보여주셨고 인이 하나 떼어질 때마다 또 그 사이사이의 막간의 이야기 안에서 이 일이 왜 어떻게 무엇을 이루려고 하시는 것인지, 이 세상은 어떻게 망해가는 것인지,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올 것인지 과정을 다 하나하나 우리에게 보여주셨다. 그러니 이 이루어질 말씀 붙잡고 오늘의 삶 가운데 실족하지 말고 믿음 가운데 승리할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 이 일은 속히 되어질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들을 귀 있는 자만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볼 눈이 있는 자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귀머거리가 귀머거리겠습니까? 들을 수 있는 두 귀 뻔히 가지고 있어도 이 진리의 말씀을 못 듣는 게 귀머거리지. 맹인이 맹인이겠습니까? 두 눈 벌, 멀쩡히 뜨고도 이 생명의 말씀을 보지 못하는 게 맹인이지. 그러니 여러분, 낯 놓고 기역자도 모르는 무지함 가운데 있지 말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마음과 이 모든 뜻과 이 모든 여러분 사랑으로 미리 알게 하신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살아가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고 보니 복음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지만 또 아무나 구원받는 건 아니더라 라고 하는 우리의 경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복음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지만 아무나 구원받는 것은 아니더라. 오늘 이 요한계시록의 모든 말씀도 모든 사람들을 위한 것이지만 아무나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듣고 보고 큐티하며 은혜 받는 것도 아니고 깨닫는 것도 아니고 알아듣는 것도 아니더라. 요한계시록에 많이 나와 있는 것처럼 들을 귀 있는 자만 듣게 되더라 라는 것입니다. 감사한 건 이 말씀들이 여러분들에게 들렸다는 것이고 믿어진다는 것이고 그 사이에 은혜가 된다는 것이 여러분 스스로가 누구인지를 증명하는, 스스로 알게 되는 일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말씀을 왜 주셨냐? 칠 절에 간단하게 나와 있죠. 확실하게 나와 있습니다. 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그러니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겁주려고 보여주는 책이 아니고 복 주시려고 보여주는 책이다.
그러니 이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고 이것이 복인 줄 아는 사람은 내가 속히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속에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인사하며 이 마지막 날을 소망하는 거 아닙니까? 이 마지막 날을 소망하는 사람이 여러분 늙는 게 서럽겠습니까? 이 마지막을 소망하는 사람이 죽는 게 무섭겠습니까? 이 마지막을 소망하는 사람이 재림이 무섭겠습니까? 세상의 종말이 무섭겠습니까? 무서워할 게 아니라 이 모든 것은 우리의 꿈이요, 우리의 소원이요, 속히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사모함이요. 이 목표가 분명해야 오늘을 잘 살 수 있고 이 목표가 확실해야 믿음생활, 신앙생활 잘할 수 있는 거죠. 얼마 전에 말씀드렸나요? 이 우리가 요한계시록의 메시지를 잘 모르면 골대 없이 축구하는 축구선수와 똑같다. 골대 없이 축구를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모르면 골대 없이 축구하는 축구선수하고 똑같아요. 우리 믿음의 골을 모르는 거 아닙니까? 믿음의 목표를 몰라요. 그러니 이걸 이런 명확한 목표를 가지지 못하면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그냥 이게 희미한 희미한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 여러분, 짧은 이 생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믿음의 목표, 믿음의 결국을 분명히 알고 여러분 다른 박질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 뭐 있습니까, 여러분? 인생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의 살아난 그 모든 시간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주님도 사랑하고 주님 소망하고 이 요한계시록이 우리에게 주는 꿈을 사모하면서 우리는 나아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다 듣고 요한이 자기를 증명하면서 또한 이 말을 전해준 천사 앞에 경배하려고 하는데 팔 절이죠. 다 같이 시작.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다. 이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 이 요한계시록을 쓰고 어, 아시아 일곱 교회에게 먼저 보내 읽게 할 때에 요한이 이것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다 분명하게 얘기를 해요. 근데 여러분, 이것이 매우 매우 중요한 보증서 같은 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이 언제 쓰여졌을까라고 보면 이제 뭐 요한이 이제 구십 세가 훌쩍 넘고 백 세가 되어 저는 그런 어느 한 지점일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께 직접 가르침을 받은 사람은 이제 요한밖에 안 남았습니다. 예수님을 눈으로 직접 본 사람도 여러분 요한밖에 안 남았어요. 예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은 사람도 이 세상에 요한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러면 여러분, 초대교회 안에서 요한은 어떤 존재였을까요? 그쯤 됐을 때. 다른 모든 제자들, 유력한 사람들 에이디 육십칠 년에 다 죽었습니다. 베드로도 그때 죽었고 바울도 그때 죽었고, 그 전에 그 이후에라도 아르메니아에서 도마가, 조지아에서 여러분 마티아가, 또 인도에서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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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죠. 제자들 다 순교하고 일찍 죽었고 유일하게 살아남은 자 요한 아닙니까? 요한이 순교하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던 이유도 하나님의 이 뜻이 있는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도 요한계시록을 요한에게 통해서 남겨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도 있었을 것이고, 다른 사람은 복음을 전하다가 다 순교하는데 요한이 순교하지 못했던 것은 십자가상에서 우리 주님이 돌아가시기 직전 자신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요한에게 맡기니 요한의 사명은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고 어머니 마리아 데리고 피난 다니는 게 요한의 사명이니 요한은 오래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리고 시간이 훌쩍 지나서 삼십 대 때 주님 따라다녔던 요한, 이제 백 세의 나이가 됐는데 백 세가 되고 보니까 이제 유일하게 살아남은 사도, 유일하게 예수님에게 가르침을 받았던 사도 사람, 그 요한이 말이죠. 이제 말하는 거 아닙니까? 이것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다. 이 선언 하나에 요한계시록의 모든 메시지에 같아 붙다, 같아 붙다, 뭐 맞다, 아니다, 되냐, 안 되냐, 언제냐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 요한계시록의 내용을 보증하고 요한계시록의 모든 내용 가운데에 참인 것을 믿고 따를 것을 요한도 간절히 원했기 때문에 이 메시지가 얼마나 중요한 메시지인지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이것을 보고 들은 자는 백세의 나 요한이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이 말씀을 소중하게 지키고 믿을 것에 대해서 당부하는 겁니다. 당부하는 겁니다. 내가 이런 사람이야. 요한에게 이제 백세 된 그 요한이 그런 게 중요하겠습니까? 주님이 복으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하물며 가볍게 여겨질까 봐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라고 무거운 도장을 이렇게 이 메시지를 위해, 이 말씀들을 위해 찍어주는 겁니다.
그리고는 special one처럼 있는 유일한 사도, 살아남은 사도 요한이 이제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너무 감격하고 너무 감사하고 이 놀라운 메시지를 알게 한 이 천사에게 너무 좋아서 경배하려고 하는데 구절 아닙니까? 천사가 당연히 구절처럼 하겠지요? 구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하나님께만 경배하라. 당연한, 너무나 감격한 요한이 절을 하려고 하는 것도 이해가 되고 경배는 하나님께만 돌리는 것이라 라고 사양하는 천사의 말씀도 백 번 지당한 말씀이고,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모든 존재의 당연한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반면에 이 마귀 사탄을 보면 내가 북망산 제일 높은 자리에 올라서 그와 함께 비길 것이라고, 그 마귀가 옛뱀에 되어 하와를 속이고 범죄하게 할 때에도 선악을 아는 일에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라고, 늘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그 영광 받기를 원했던 이 사탄의 그 타락의 이유, 그 말 듣고 어, 선악과를 따먹는 인간의 이 타락들을 보면 왜 타락을 하는 것이고 믿음은 어떻게 지켜가는 것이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누구신지를 이 간단한 이야기를 통해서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밖에 없고 그가 주시는 복, 이 요한계시록에 담겨있는 복이 소망이 되어서 오늘도 우리 믿음의 등대가 되어서 이 어두운 세상, 이 어두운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켜두신 이 등대와 같은 요한계시록 바라보면서 우리의 믿음의 한 길을 온전히 걸어가겠노라 다짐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올해를 마무리하며 또한 요한계시록을 읽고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의 등대와도 같은 말씀으로 붙잡고 살아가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결국 내가 어떻게 되고 이 세상이 어떻게 될 것이라는 확실한 말씀 붙잡고 어, 마지막을 알기에 오늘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명확하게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옵시고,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가는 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일천 번째 예물과 예물 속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고, 오늘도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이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